올 한 해 지역 새마을 운동 활성화를 위해 힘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. 바로 마포구 새마을 지도자들인데요. 봉사를 삶의 가치와 보람으로 여기며 적극적으로 나눔을 실천한 대상자에게 감사를 전하는 새마을 지도자 대회가 열렸습니다. 그 현장을 마포티비가 담아왔습니다.
지난 이십 일 마포구청 중강당에서 마포구 새마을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삼 마포구 새마을 지도자 대회가 열렸습니다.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각 지회장과 단체장, 새마을 지도자, 수상자 등 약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한 해 동안의 성과가 보고됐고 우수 지도자에 대한 표창이 이뤄졌습니다. 마포구 새마을부녀회 김설란회장이 대통령 협동장 훈장을 수훈했으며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, 서울시장 표창 및 마포구청장 표창 등 총 열여섯 명이 수훈했습니다. 한편 마포구 새마을회는 소외된 이웃을 돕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운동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